여러분, 대세 배우 추영우가 다시 한번 화제를 모았습니다. 최근 SNS 계정에서 팔로우를 전부 지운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논란을 일으킨 BJ 팔로우 사건부터 이번 결단까지 모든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봅니다. 이제 추영우의 진심을 알아보세요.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배우 추영우가 최근 SNS 계정 팔로우 정리로 다시금 화제에 올랐다. 그는 과거 특정 BJ와 인플루언서 계정을 팔로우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뜻하지 않은 논란에 휩싸였고, 이를 의식한 듯 결국 모든 팔로우 목록을 정리해버렸다. 16일 기준 그의 인스타그램 팔로우 수는 0명으로 표시되어 있으며, 이를 놓고 대중과 언론 사이에서는 논란을 잠재우기 위한 단호한 결정이라는 평가가 잇따르고 있다. 사건의 발단은 추영우가 인기 상승세를 타던 시점부터 거슬러 올라간다. JTBC 토일 드라마 옥시부인전의 성공적인 종영 이후 그는 바로 이어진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중증외상센터를 통해 또다시 흥행을 견인하며 방송계가 주목하는 대세 배우로 자리매김했다. 연달아 히트를 기록하며 팬덤이 빠르게 확장되던 때 일부 네티즌은 그의 개인 SNS 계정에서 의외의 팔로우 목록을 발견했다. 특히 노출 방송으로 유명한 BJ 혹은 선정적 콘텐츠를 주로 다루는 몇몇 인플루언서 계정이 그의 팔로우 리스트에 담겨 있었다는 점이 도마 위에 올랐다. 대세 배우의 이미지와 어울리지 않는 계정을 무심코 팔로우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논란은 빠르게 퍼져나갔다. 처음엔 소소한 해프닝 정도로 치부되었다. 팬들도 유명인 SNS에는 홍보 목적, 단순 호기심 등 다양한 이유로 여러 계정을 팔로우할 수 있지 않느냐며 크게 문제 삼지 않는 분위기였다. 그러나 대중의 시선이 계속해서 쏠리자 일부 언론에서는 이를 보다 심층적으로 다루기 시작했다. 과거 SNS 활동 내용까지 다시 재조명되며 추영우가 이미지 관리에 소홀했다 라는 지적이 잇따랐고 점차 상황은 심각해졌다. 마침내 그는 옥시부인전 종영 인터뷰에서 공식적으로 사과의 뜻을 밝혔다. 당시 그는 특별한 의도는 없었지만 불편함을 드려 죄송하다. 앞으로는 더 신중하겠다. 며 머리를 숙였다. 해당 인터뷰 이후에도 SNS 팔로우 관련 기사와 댓글은 식지 않고 꾸준히 언급되었다. 아무리 사과를 했다고 해도 구독 및 팔로우가 주는 메시지를 가볍게 볼 수는 없다 라는 비판적인 반응부터 연예인도 사람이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통제할 순 없다 는 옹호론까지 각기 다른 의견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가득 메웠다. 한편으론 그가 사생활과 관련해 지나친 도마 위에 오른 것이 아니냐는 우려도 존재했다. 배우의 SNS는 개인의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이 반영될 수밖에 없는데 그걸 모두 대중의 가치관에 맞추라고 강요하는 건 부당하다는 목소리도 작지 않았다.
그러나 이미지 관리가 중요한 대중스타의 입장에서 이를 단순히 넘어갈 수만은 없는 문제이기도 했다. 결국 추영우는 두 번째 사과 대신 행동으로 입장을 표명했다. 바로 개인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전부 삭제해 0명으로 만든 것이다. 물론 보통 유명인들은 소속사나 동료 배우 혹은 친분이 있는 지인을 팔로우하며 소통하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모든 팔로우를 해제한다는 건 이례적인 조치다. 이는 그가 이번 논란을 심각하게 받아들였음을 방증하는 동시에 불필요한 구설수에서 완전히 벗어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행보라고 볼 수 있다. 이제 논란 종결인가? 라는 말이 나오는 것도 이러한 맥락에서다. 그렇다면 팬들은 이번 일에 대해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 일각에서는 필요 이상의 자숙이라는 의견이 제기된다. 아무리 비판이 거셌다고 해도 배우가 개인적인 인연과 네트워크까지 일괄적으로 끊어내는 방식이 과도하다는 것이다. 반면 이미지를 새롭게 정비하고 다시 시작하는 의미가 아니겠느냐는 긍정적 시각도 존재한다. 오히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고 앞으로 연기와 작품 활동에만 집중한다면 배우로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는 반응도 꽤 많은 편이다. 실제로 추영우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늘 대중의 사랑에 보답할 수 있는 연기를 하고 싶다. 현재 논란을 계기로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 중이라며 앞으로의 활동 방향을 언급하기도 했다. 이제 그의 화두는 단연 차기작이다. 현재 방영 중인 중증외상센터에서 추영우는 예상 밖의 진중하고 묵직한 캐릭터를 능숙하게 소화하며 시청자들의 호평을 얻고 있다. 작품 내에서 그는 복잡다단한 감정을 폭넓게 표현해내고 있는데 이에 대한 반응은 매우 긍정적이다. 감정선이 깊은 장면에서 압도적인 연기력을 보여준다. 거나 전작 옥시부인전 때와는 180도 다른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라는 평가가 대표적이다. 이미 그는 이후 공개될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광장과 TVN 새 드라마 견우와 선녀의 출연을 확정지으며 차세대 스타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 이처럼 그의 연이은 흥행 행보와 연기 변신에 대한 대중의 평가는 상당히 우호적이다. 논란 속에서도 연기력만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는 것이 중론이다. 다만 SNS 논란은 결과적으로 대중 스타에게 요구되는 책임감과 이미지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사람의 성향이 어쨌든 배우라는 직업 특성상 사소한 팔로우 하나도 커다란 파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한 사례라고 할 수 있다. 어찌되었건 그는 공식 사과와 동시에 팔로우 목록을 0명으로 만들면서 이번 소동을 어느 정도 일단락 지었다. 이를 두고 일부에서는 무관심이 최선의 대응이라며 괜한 해명을 덧붙이는 대신 말 그대로 SNS를 정리해버린 조치가 현명했다고 말한다. 한편으로는 배우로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야 할 곳은 작품이지 SNS가 아니다. SNS 논란에서 벗어나 온전히 연기로 승부하겠다는 의지가 엿보인다. 는 의견도 나온다.
팬덤 내부에서의 혼란도 조금씩 정리되는 모양새다. 처음에 팔로우 논란이 터졌을 때는 실망했다 는 댓글도 적지 않았으나 이제는 한 번의 실수나 부주의를 배우로서 앞으로의 성장을 위한 교훈으로 삼으면 된다 라는 여론이 커지고 있다. 동시에 추영우 역시 방송 및 언론 인터뷰에서 꾸준히 더 신중하게 행동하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어 그를 향한 분위기도 서서히 호의적으로 돌아서는 중이다. 물론 대중의 주목도와 기대가 클수록 향후 활동에서 더 큰 책임감과 조심성이 요구되는 것도 사실이다. 그가 작품을 통해 보여줄 모습과 SNS를 포함한 사생활 전반에서 보여줄 태도 모두가 앞으로 그의 이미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이른바 논란을 발판 삼아 더 성장한 배우로 평가받을지 혹은 한 번의 구설이 꼬리표처럼 계속 따라다닐지는 결국 본인이 어떻게 대처하고 노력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볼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분위기는 밝은 편이다. 중증외상센터 시청자 게시판이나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 SNS에서는 연기에 대한 몰입도가 남다르다. 역시 차세대 스타의 잠재력을 확인했다 등의 반응이 이어진다. 논란의 여파가 작품에 대한 시청 의욕마저 꺾지는 못했다는 뜻이다. 무엇보다도 차기작 광장과 견우와 선녀 역시 기대작으로 꼽히고 있어 배우 추영우가 한층 더 탄탄해진 연기 내공과 성숙해진 태도로 대중 앞에 서게 될 날을 기대하는 팬들도 늘어나는 추세다. 결국 이번 SNS 논란은 당사자인 추영우에게는 그리 달갑지 않은 사건이었을지라도 자신의 위치를 재정비하고 배우로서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 팬들의 관심이 커질수록 배우로서도 더욱 세심한 주의와 고민이 필요하다는 점을 뼈저리게 느꼈을 터. 또 한편으로는 언론과 대중의 관심이 집중된 시점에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아티스트의 이미지를 좌우한다는 교훈을 준 사건이기도 했다. 결론적으로 SNS 논란이 온전히 마무리됐다고 단정짓기는 이르지만 적어도 추영우가 현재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그것을 행동으로 증명하려 애쓰고 있다는 사실만은 분명해 보인다. 이제는 그가 논란의 그림자를 털어내고 오롯이 연기로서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을 차례다. SNS 팔로우 혁명이라는 강력한 표현이 곧 그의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상징적 결정이 될 수도 있다. 그의 다음 행보를 지켜보는 이들의 시선에는 호기심과 기대가 동시에 깃들어 있다. 과연 논란 이후에 추영우가 어떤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설지, 그리고 그가 선택한 깨끗한 팔로우 정리가 향후 그의 활동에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는 시점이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흥미롭고 진솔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꼭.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